새가정 9월 카드뉴스. 누구나 읽지만 다르게 읽는다. 디지털 언어와 새로운 소통 방식에 대한 이해를 위하여. 임채삼 동구여자중학교 국어교사. 사흘이 사일이라는 줄 알았어요. 금일이 금요일이 아니었어요? 학교 교실이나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종종 들려오는 이런 말들을 접하면 어른들은 놀라고 때로는 걱정합니다. 청소년들이 한자어에 약하고 국어시험에서 생소한 어휘를 어려워한다는 이야기도 자주 들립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요즘 아이들이 글을 읽고 이해하는 능력이 부족해졌을까요? 아니면 우리가 그들의 언어를 잘 모르는 걸까요? 요즘 청소년들은 문자보다 이모지, 문장보다 짧은 영상, 긴 설명보다 압축된 표현에 익숙합니다. 갓생, 사바사, TMI, 현생 같은 단어는 어른들에게는 낯설지만 청소년들 사이에선 하나의 세계관을 공유하는 언어입니다. 이 단어들에는 단순한 줄임 이상의 문화적 맥락이 담겨있고 친구들 사이에서 감정과 정체성을 전달하는 수단이 됩니다. 청소년들은 유튜브와 SNS, 메신저를 통해 하루에도 수십 번씩 글과 영상을 읽고 쓰며 끊임없이 해석하고 이해합니다. 이것도 일종의 문해력입니다. 다만 우리가 익숙한 형식이 아닐 뿐이지요. 요즘 아이들 문해력이 부족하다고요? 어쩌면 그들이 사는 세상의 문법을 우리가 잘 모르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청소년들을 더 잘 가르치는 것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그들의 언어를 배우고 함께 소통하는 일일지도 모릅니다. 이제는 청소년의 문해력 부족을 단정 짓기보다 평가와 교육이 시대에 맞게 변화하고 있는지를 먼저 돌아봐야 할 때입니다. 진정한 문해력이란 자신이 속한 시대의 언어를 이해하고 소통하는 능력이 아닐까요? 그렇다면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서로의 언어를 이해하려는 노력과 시대에 맞는 새로운 평가 기준을 만들어가는 일일 것입니다.